안녕하십니까? 김밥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은 십일 년 국가직, 십이 년 경찰 일 차, 십사 년 국회직, 이십 년 경찰 이 차, 이십일 년 기상직에 나온 문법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간접 의문에, 의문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의문문 또는 직접 의문문의 어순은 의문사, 그 다음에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뒤에 나오게 되겠죠. 예를 들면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 의문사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의문사, 그 다음에 동사, 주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또 Where did you go? 의문사, 그 다음에 조동사, 주어, 일반 동사 이렇게 동사가 먼저 나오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 의문문이 문장 안에 이, 이 간접 의문문이라고 제가 적어놓은 예, 예처럼 문장 안에 들어가 버리게 되면 의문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의문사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You need to tell me where you were three days ago. 자, 너는 나한테 말해야 된다. 삼 일 전에, 삼 일 전에 three days ago, 삼 일 전에 네가 어디에 있었는지. 자, 여기 위에 여러분 보세요. Where were you? 네가 어디에 있었냐? 그러면 의문문 다음에 동사가 나오죠. 근데 이게 문장 안으로 들어가서 문장 성분의 역할이 돼버리면 의문문이 그러면 where were you가 아니고 where you were, where 주어 동사. 이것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예문을 보겠습니다. You need to tell me where you went at that time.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where did you go 처럼 의문문에서 그 조동사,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오게 되죠. 근데 이게 여기 두 번, 두 번째 예를 든 것처럼 간접 의문문이 되어서 문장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문장 성분의 일부가 되어버리면 이렇게 where 다음에 주어가 먼저 나오고 동사가 먼, 나오, 나중에 나옵니다. 동사가 먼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you need to tell me where you went at that time. Where went you? Where did you go가 아니고 where 다음에 동사, 아, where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간접 의문은 이게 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기출 문제를 한 문제 풀어보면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년 국가직입니다. 이 번이 간접 의문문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I have no idea. 모르겠다. Where is the nearest bank around here? 뭐 이거 예를 들면은 이게 여기, 여기서부터 그냥 의문문이라고 치면은 맞죠? Where 다음에 동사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이 근처에 이 근처에 가장 가까운 은행이 어디냐라고 하는데 이거는 문장 안으로 들어가 버려서 문장 성분의 일부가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where 다음에 is가 나오는 게 아니고 where 다음에 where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is가 이 뒤로 가야 됩니다. Near, near, the nearest bank around here is 이렇게 주어가 먼저 나오고 동사가 먼저 나중에 나오는 의문문하고 그 어순이 바뀌는 그런 거를 갖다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